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래 봐요.
30초 남았습니다.
어? 이 사람 대티님이다. 상대 서포트.
모든 영혼은 결국 자를
죽여야겠다.
경계에 있을 거라고.
뭐야? 막내 현진님인데? 이분 미드 돼? 헐, 미드 잘하네? 짭이네? 찐인가?
원하신다면요.
재밌겠다.
미니언들이 생성.
필멸자들은 죽음을 쫓을 수밖에 없어.
아, 이게 안 맞아. 잘 모르겠음. 아, 걔가 막아주네. 타겟팅이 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? 이거 만라인 처음 서봐서 걔를 내가 때릴 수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뭉치는 게 개바 같은데.
왜 저렇게들 갑자기 바뀔까? 재밌단 말이야.
아, 정글 하는 거 봐.
안녕, 귀염둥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될. 어?
학살 중입니다.
개쎄. <laughs> 다 딸 수 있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리신? 해야 되긴 해. 풀 없어? 풀? 형. 나이스. 아, 럼블 마간신이구나. 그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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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리신 개해봐야, 진짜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치감사고 존열 가서 메이킹하면 안 죽을 듯?
영혼 발사!
제압되었습니다.
모든 영혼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경계에 있을 거라고.
전령이라도 먹어야 되는데.
무거운 짐을 지기에 영혼이
쌀 중입니다.
배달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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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달해봐. 안 돼? 안 돼? 배달 못하나? 아, 못할 것 같은데 이 새끼? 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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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 탔다, 탔다, 탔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막아봐, 막아봐, 막아줘봐, 막아줘봐. 터졌거든? 야, 이걸 왜 쳐? 아, 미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쳤? 왜 쳤지?
근데 게임은 왜 우리가 이길 것 같지?
와, 럼블 공 럼블 럼블. 그냥 저 티어 리신이라고 생각해, 얘들아.
영혼들은 왜 가만히 있지를 못하지? 지금까지 있으면
적을 뒤를 다친 거야?
막아줘, 막아줘, 막아줘. 아니, 막을 수 있잖아. 막을 수 있는 걸 모르나 본데? 아, 왜 차지? <laughs> 아, 왜 차지? 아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안 부시고 뭐해? 다 어디가? 아니 세주아니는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전장의 지배자.
꺼져. 난 호구가 아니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차피 정상적인 한타구도 안 나올 듯? 초시계로 한타 이겨야 될 것 같은데? 리신이 왜 죽냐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굿이다? 나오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좀 밀어봐.
왜 반대? 바로
얘네 싸움 포지션 아니야.
길을 밝혀주지.
아야야야야야. 갈 뻔.
죽음은 삶으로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뭐야?
넌 믿을만하네. 마음에
내가 없이 영혼들이 모두 길을 잃고 말걸?
죽는다.
마무리.
진 거 같은데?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걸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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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지마. 궁 없는데 왜 쳐 나갈라가려고 그래. 나한테 뺏긴 찍는 거 봐.
끝날까? 안 끝날 듯? 해볼래? 아, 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개. 아, 짜증나, 진짜, 씨. 아싸! 이겼다.
아, 근데 이거 나피리가 던져서 진 거야. 바로 먹고 왜 잘렸어, 일라오이한테 1대1로. bottom 쭉 밀었어야 되는데 이억제기 부셔놓은 거라. 그때 3배 빈트하고 졌네. 이 판을 져?
아, 나쁘지 않은데? 아, 방금 좀 괜찮았어. 교전은 괜찮았어. 교전은 잘해.
Mm, mm. All the crazy shit I did tonight, those would be the best memories. I just wanna let it go for the night. That would be the best therapy for me. Hey, hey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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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Yeah, yeah.